들어온 분위기랑
귀여워. 케어 강아지 유산균이에요. 한 팩에 열 개 들어있고 저는 하루에 한 번 먹이고 있는데 이게 약효 보호 효과도 있지만 이제 똥냄, 배변 냄새를 좀 괜찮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약을 강아지 약 먹일 때 진짜 힘든 게 이거 여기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쭉 한 다음에 이렇게 슉 해서 먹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강아지들이 이 쓴맛을 그대로 받고 정말 먹기 싫어한단 말이에요.
싫어하지.
캔에 섞어서 하면 그 제품에 따라서 염분이 높고 그리고 탄수화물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서 약효를 감소시킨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다니가 장이 안 좋은지 똥이 이상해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밖에 산책 나가고 이러면은 똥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워서 버려야 되는데 자꾸 묽은 똥을 싸니까 그 바닥에 이렇게 막 다 묻고 똥이 그렇게 나오면은 이제 강아지도 힘들 거 아니에요.
주인 닮아.
사람도 설사를 하면 힘들듯이. 그래서 유산균을 열심히 찾았어요. 웰케어에서 나온 게 제일 유명하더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거를 뜯어. 뜯어서 보이면 아, 이제 나와주세요. 고양이 건 따로 있어요. 이런 묽은 제형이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먹이면 돼요.
추운 줄 알아.
한 이거 먹어 주면 된답니다. 이렇게 약을 이렇게 보호해가지고 그 흡수를 높이고 효능을 이렇게 두 배까지 올려준다고 해요. 이거에 짜서 먹이면 이게 효과가 있는 셈인 거죠. 자, 이렇게. 아니야, 많이 맛있나 봐. 다니가 똥냄새가 진짜 심하기 때문에 아니 <laughs> 노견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니까 똥이라도 <laughs> 건강해라 하고 열심히 챙겨줄 거예요.
주인 닮아.
왜냐면 그리고 약도 먹어야 되는데 약 먹기 정말 힘들어 하는데 약에 섞어주면 <laughs> 아 그만 <laughs> 맛있게 먹으니까 어렵지 않더라고요. 손? 맛있나봐 이거.
응.
어?
아니 그 삐졌잖아. <laughs> 이상했네 지금.
약을 이렇게 잘 먹는 강아지가 어딨어. 그치? 어?
진우야, 얘 진짜 맛있는 거 봐. 다리 봐. 아니, 이거 먹고 싶어요?
오.
왜? 손! 이쪽 손!